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소니가 곧 출시될 PS5 Pro 콘솔을 공개한 이후로 소비자와 분석가는 회사의 가격 선택에 대해 토론해왔습니다. 콘솔의 중간주기 업그레이드 비용은 미국의 기본 PS5 비용의 거의 2배이며 실제로 유럽에서는 2배입니다. 분석가들은 이 제품이 전체 PS4 판매량의 20%를 차지하는 PS4 프로와 거의 같은 수준으로 여전히 판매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게다가 Digital Foundry의 리처드 레드비에터는 비슷한 성능을 갖춘 컴퓨터를 만드는 것이 소니가 요구하는 $700보다 더 비쌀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소니는 자사 사용자 기반의 주요 판매 포인트가 될 가능성이 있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PS5 프로는 컴퓨터보다 사용하기가 더 간단합니다. 소니 인터랙티브 엔터테인먼트 플랫폼 비즈니스 그룹의 CEO인 니시노 히데아키는 니케이와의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모바일 기기에서는 많은 게임의 광고가 있는 반면 컴퓨터에서는 설정이 어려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PS를 사용하면 구매한 콘텐츠를 열자마자 바로 즐길 수 있습니다. 구매한 매장에서도 소프트웨어 여기에는 제품도 명확하게 표시되어 직관적인 경험을 선사합니다. 니시노는 또한 PS5 Pro 및 향후 PS6와 같은 콘솔이 PC로의 확장에도 불구하고 회사 게임 사업의 핵심으로 남을 것임을 확인했습니다. 우리는 또한 콘텐츠를 PC로 확장하여 전체 게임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업이 가정용 콘솔을 중심으로 할 것이라는 데는 의심의 여지가 없지만 가정용 콘솔 이외의 장치용 게임을 제공함으로써 고객층이 넓어졌습니다. PS5 프로의 출시로 인해 몇 년 안에 PS6의 성공적인 출시가 더욱 어려워질 것인지 묻는 질문에 니시노는 다음과 같이 대답했습니다. 기술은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PS5에서는 PS4 시대에 사용했던 HDD를 SSD로 전환하여 로딩 시간을 단축했습니다. 이제는 PS5의 컨트롤러 스피커를 통해 더 입체적으로 들립니다. 사운드, 향상된 몰입감, 시각적 정확성도 중요하지만 다른 요소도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PS5 프로는 새로운 광 추적 하드웨어, PSSR, raster화 성능 45% 향상이라는 세 가지 주요 업그레이드를 약속합니다. 외신 Digital Foundry의 분석에 따르면 PS5 프로는 게임이 높은 프레임률을 달성할 수 있도록 하려면 게임 화면에서 여전히 타협이 필요합니다. 이는 마크 Cerny가 기술 브리핑에서 약속한 프레임률 영상과는 다릅니다. DF 보고서에 따르면 앨런 웨이크 2의 PS5 Pro 성능 모드는 864p, Picture 모드는 1260p로 PS5 표준 버전과 동일한 해상도입니다. DF는 또한 PS5 프로의 60프레임 영상이 PSSR upscaling 기술을 사용하고 있으며 PS5에는 FSR이 활성화되어 있다고 믿습니다.
30프레임 사진에는 빛 추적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DF는 PSSR의 목적이 픽셀의 양이 아닌 품질을 향상시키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PS5 프로는 성능이 45% 향상되었다고 주장하지만 내부 해상도가 이렇게 낮은 것은 여전히 놀라운 일입니다. 전세대 게임 라스트 오브 어스 2를 중심으로 따지면 PS5 프로의 성능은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PS5 퍼포먼스 모드와 동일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전히 내부 해상도 1440p 60fps에서 실행되지만 FSR에서 PSSR로 변경되어 화질이 향상되었습니다. 또 다른 충격적인 결과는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에서 나옵니다. PS5 프로는 성능 모드에서 앨런 웨이크 2와 동일한 864p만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GTA 6은? 따라서 플레이어는 PS5 프로의 실제 게임 성능에 대한 기대를 낮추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PS5 Pro 출시 데모에서는 향상된 비주얼과 안정적인 60fps로 실행되는 여러 게임을 선보였습니다. 실제로 일반적인 품질과 성능 그래픽 옵션을 결합합니다. 이것이 이번 콘솔 업그레이드의 주요 판매 포인트이기는 하지만 모든 PS5 Pro Enhanced Edition 게임이 60프레임에서 실행되는 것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The Verge의 톰 워렌에 따르면 PS5 Pro 고급 게임은 60fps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그는 이러한 모든 하드웨어 업그레이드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30프레임을 목표로 하는 일부 게임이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Cerny는 이 새로운 모드를 게임에 포함시키기를 희망하지만 PS5 프로의 향상된 태그는 여전히 30fps 게임을 포함한 다양한 다른 상황에 적용될 것입니다. 라고 워렌은 자신의 기사에서 말했습니다. PS5에서 고정 해상도로 실행되는 PS5 Pro 게임의 목표 해상도를 높이고 PS5에서 가변 해상도로 실행되는 게임의 목표 최대 해상도를 높일 수도 있습니다. PS5 Pro 강화 게임의 조건은 상당히 간단하고 유연해 보입니다. 고정 해상도 증가, 목표 프레임 속도 증가, 광선 추적 또는 이 세 가지의 조합을 통해 게임을 향상된 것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즉, 일반적으로 1440p 해상도 및 초당 30프레임으로 실행되는 기본 PS5 게임은 동일한 프레임 속도로 해상도가 2160p로 증가하면 향상된 버전으로 간주됩니다. Digital Foundry의 리처드 레드베터는 GTA 6에 대한 분석에서 이를 추가로 확인했습니다. IGN과의 인터뷰에서 그는 이전 GTA 게임이 호스팅되는 플랫폼의 CPU를 매우 많이 요구했기 때문에 초당 30프레임으로 실행되는 경우가 많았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PS5 프로에는 더 강력한 GPU가 있지만 기본 모델과 동일한 CPU가 있으므로 성능이 제한됩니다. 레드베터는 PS5 프로는 PS5와 동일한 CPU를 사용하며 기본 PS5 버전의 목표가 30프레임이라면 60프레임을 달성하는 것은 극히 어려울 것입니다. 라고 레드베터는 말했습니다. GPU 문제가 아니라 CPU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PS5 프로의 향상된 버전은 어떤 게임이 될까요?
이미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 라쳇 앤 클랭크 리프트 어파트, 마블 스파이더맨 2, 그란 투리스모 7 등 60프레임을 목표로 하는 여러 게임이 발표되었습니다. 그러나 출시 이벤트에서 선보인 게임을 제외하면 현재 어떤 PS5 Pro Enhanced Edition 게임이 60프레임을 목표로 할지 불분명합니다. PS5 Pro는 바로 이번 주에 공개되어 플레이스테이션 플래그십에 더욱 향상된 디스플레이 성능을 제공했습니다. 하드웨어에 대한 포괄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 기존 게임과 향후 게임 모두에 대한 충실도가 훨씬 높아집니다. 이는 또한 여러 그래픽 모드를 보게 될 것임을 의미하며 마크 Cerny는 현재 개발 중인 여러 가지 모드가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아직 PS5 프로용으로 특별히 발표된 새로운 게임은 없습니다. 적어도 2025년 2분기까지는 기존 주요 IP의 새로운 게임이 나오지 않을 것이며 플레이스테이션의 연말 계획은 매우 조용합니다. 이번 달에 방송된다는 소문이 있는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 쇼를 제외하면 말이죠. 올해 PS5 프로에서 다양한 게임 모드를 갖춘 새로운 게임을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PS5 Pro 전용 게임이 없다는 사실은 Cerny가 언급하는 게임이 PS5 프로의 개선 사항 목록에 있는 기존 게임임을 시사합니다. 씨넷은 플레이스테이션의 Mark Cerny 및 하이디아키 니시노와 함께 콘솔을 직접 사용해 보았습니다. Cerny는 기자들에게 이미 세 가지 PS5 Pro 모드가 있는 게임을 본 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추가 모드가 우리가 익숙한 일반적인 성능 모드를 뛰어넘는지 아니면 해당 모드를 포함하는지 여부는 아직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특히 하드웨어가 출시된 후 출시되는 게임의 경우 해상도보다는 더 높은 이미지 품질을 달성하기 위한 다양한 전략에 더 중점을 두는 더욱 세분화된 모델을 보게 될 것입니다. 기자에 따르면 그란 투리스모에는 가장 놀라운 두 가지 추가 모드가 있으며 8K 모드를 암시합니다. 마찬가지로 PS5 Pro 업그레이드를 받을 예정인 40에서 50개의 게임에는 120fps 또는 8K로 향상될 수 있는 새로운 모드가 제공되며 전용 120fps 모드도 나타날 것이라는 암시가 있습니다. 포트나이트와 같은 경쟁 게임 플레이어에게는 기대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도 PS5 프로가 꼭 필요한가? 라는 의문은 남습니다. 원본과 새 버전 간의 비교는 여전히 대부분 사양에만 기반을 두고 있으며 유출된 정보 외에는 벤치마크가 거의 없습니다. 프로에만 있는 기능은 소비자가 구매하기 전에 꼭 알아야 할 사항입니다. 올해 모든 좋은 게임이 실패했고 곧 출시될 드래곤 에이지 더 베일가드의 상황은 매우 나빠 보입니다. 출시까지 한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 스팀 베스트셀러 순위가 낮아 게임 예약 판매가 매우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상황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출시 2주 전까지 여전히 탑10에 포함되지 않는다면 기본적으로 game over가 될 것입니다. 드래곤 에이지 더 베일가드는 스팀 100대 베스트셀러 게임 최종 후보에도 오르지 못해 182위를 기록했고 스팀 wishlist에서는 42위에 그쳤습니다. 이 두 데이터는 드래곤 에이지 더 베일가드의 플레이어에게 매력이 거의 없음을 반영합니다.
바이오웨어는 오랫동안 올바른 제조업체 중 하나였지만 적어도 이전 게임의 캐릭터는 일반 플레이어의 취향에 맞았지만 이제는 가장 기본적인 캐릭터조차 보장할 수 없습니다. 모든 캐릭터 디자인은 매우 극단적입니다. 아시다시피 바이오웨어는 점점 일반 플레이어에서 벗어나 소수 집단에 맞춰져 있습니다. 드래곤 에이지 더 베일가드는 10월 31일 정식 출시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